화창한 가을 아침에 우리 하나님께서 지으신 대자연 속에 나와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귀한 기회를 주시고, 어, 그동안에 계속해서 우리 야외 예배 드릴 때 비도 오고, 어, 별로 날씨가 좋지 않았다고 하는데 오늘은 날씨도 좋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서 얼마나 우리 하나님 앞에 감사한지 모릅니다. 참 우리 오늘 모두 하나님이 지으신 이 대자연 속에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보면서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어, 설교의 제목을 바라보고 생각하라고 하는 그런 제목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모인 어떤 모임에, 어, 목사님 한 분이 나서서 청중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느끼는 이 기독교에 대해서, 어, 솔직하게 한번 좀 말씀해 보십시오. 어떤 의심이나 반감도 좋습니다. 뭐든지 허심탄회하게 기독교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맨 앞에 어떤 젊은이가 손을 탁 들더니, 어, 기독교인들은 한마디로 위선자들입니다. 말과 행동이 아주 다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어느 뒤에 또 한 사람이 손을 들더니 목사들도 위선자들입니다. 어, 자기 욕심만 챙기는 사람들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래요. 또 뒤에 있는 어떤 사람은 교회 안에는 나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모두 한 스물여덟 명의, 어, 사람들이 이 기독교에 대해서 비난하고, 어, 또 조소하는 그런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이때 목사가 조용히 그리고 힘있게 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거 모두 다 맞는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는 위선자들이 있습니다. 목사들 중에서는 자기 욕심을 위해서 목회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한 교회에는 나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느낀 것이 하나가 있는데, 다름이 아니라 여러분 모두가 한 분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이 누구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한마디도 하-, 말씀을 안 하셨어요. 정작 교회 안에서 발견되어야 할 분은 사람들의 어떤 위선이나 잘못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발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거기서 예수님에 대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증거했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이 지으신 이 대자연 속에서 정말 바다가 보이고 푸른 잔디가 보이고 이런 amphitheater, 정말 이렇게 가로막힌 데서 하나님을 예배할 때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교회에서도 그렇지만은 오늘 이 하나님이 지으신 대자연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창조의 이 세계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는 귀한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올 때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거나 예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이 세상 것들을 바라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별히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어, 참 잘못한다, 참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저러느냐, 이런 다른 사람들을 자꾸 보고 이 주위를 자꾸 우리가 보면서 얘기를 하는데, 여러분, 교회에서는요, 특별히 하나님이 지으신 이 자연 속에서는요, 우리의 삶 속에서는 우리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깊이 생각할 때에 여러분, 우리의 삶은 거룩한 형상으로 하나님을 닮아가는 그런 삶이 될 것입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은 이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비난할 거예요. 우리도 그렇게 하는데, 우리도 다른 거 자꾸 바라보면서 비난하고 있는데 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바라보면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떤 사람이 둘이서 막 싸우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다른 한 사람이 탁 나서더니, 야, 여기가 교회도 아닌데 왜 싸우느냐, 이런 얘기를 하더래요. 어. 여러분, 교회는 싸우는 곳으로 지금 세상 사람들에게 인식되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화 받으세요. 자, 교회는 싸우는 데가 아니고요. 교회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우리 주님 바라보고 주님을 깊이 생각하는 그런 곳입니다. 요즘 성형수술하는 방법과 기술이 얼마나 발달되었는지요. 얼굴은 물론이고 몸 전체까지 수술을 통해서 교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어, 성형하신 분들도 많이 <laughs> 계시리라고 저는 생각하지만은, 아무튼 한국의 이 성형기술이요, 얼마나 발달됐는지 온 세계가 놀랄 정도랍니다. 그래서 미국에서도 그렇고 유럽에서도 그렇고 중국에서도 그렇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한국에 가서 성형수술하고 오는지 몰라요. 그런데 중국의 어떤 한 여인이 한국에서 이 성형수술을 받고 어, 자기 나라 중국으로 돌아가가지고 중국의 베이징 공항에서 입국 거절을 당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권에 있는 사진하고 실제 얼굴하고 다르다는 거예요. 어.
얼마나 참 황당한 일이겠습니까? 여러분, 사람의 외모는 수술로도 이렇게 얼마든지 이렇게도 만들고 저렇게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사람의 내면, 우리 inner being, 이거는 어떤 수술로도 교정이 불가능한 것입니다. 우리의 속사람, 우리의 인격, 우리의 신앙, 우리의 성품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면서 우리 주님을 생각할 때에 주님의 모습을 닮아가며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서 우리 모두 이 세상에 헛되고 분주한 생각을 이 시간 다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다 내려놓으세요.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고 그 하나님을, 그 예수님을 깊이 묵상하시는 그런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는 그러면 그 주님의 어떤 모습을 닮아가야 되냐, 어떤 모습을 바라보고 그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야 하느냐. 물론 주님의 전체의 모습을 우리가 다 본받아야 되겠죠. 그렇지만 오늘 두 가지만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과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영상이 있으면 참 좋은데 영상이 없어서 그냥 말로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어떤 모습을 바라보며 본받아야 하냐면요, 우리 주님은 죄를 가까이 하지 않으셨어요. 죄악된 모습을 완전히 배제하셨어요. 바로 우리가 죄를 가까이 하지 않으신 그 주님을 우리가 바라보고 그 주님을 우리가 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히브리서는요, 본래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쓴 책입니다. 저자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은 아무튼 유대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예수님은 바로 이러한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히브리서가 쓰여졌어요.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들이요, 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과 그리고 예수님을 비교하면서 바로 예수님이야말로 어느 누구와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귀한 분이다라고 하는 것을 어, 설명하는 것이 히브리서예요. 근데 여기 한 가지 특징이 나오는데요. 구약에 나오는 모든 제사장들은 아무리 귀하고 아무리 존경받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요, 반드시 해야 되는 일이 있어요. 해야 되는 일이. 그게 뭐냐면은 자기를 정결하게 하는, 다시 말해서 자기의 모든 죄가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는 그 예식을 치른 다음에 하나님 앞에 나가게 됐어요. 왜냐하면은 제사장들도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죄가 있기 때문에 먼저 자기의 죄를 정결하게 하는 그 예식을 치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됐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적으로 죄가 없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런 정결 예식을 치를 필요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것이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나오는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할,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예수님에게는 죄가 없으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이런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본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죄 없이 살 수는 없어요. 다 죄를 지을 수밖에 없지만은 우리가 그 주님을 바라보고 생각할 때에 우리는 죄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시고 하고 우리 죄를 벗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는요, 죄 없이 창조하셨어요. 죄가 없었어요. 이 아름다운 우리가 이 자연에 나와서 우리 주님을, 그 죄 없이 창조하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을 생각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게 되면요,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그랬고, 이 절에 가게 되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를 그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습니다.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운동하는 선수들이나 길 가는 나그네는요, 어, 짐이 무겁거나 짐이 많으면 안 돼요. 운동 선수들은요, 어, 옷차림이 에, 간편할수록 좋습니다. 어, 운동하는 사람이 뭐 옷을 걸치고 그러면은 운동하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간편할수록 좋습니다. 그리고 여행하는 사람들은요, 짐이 간단할수록 좋습니다. 간편하고 간단하고. 네. 제가 어, 북한 선교를 위해서 중국에 한 사 년 반 가 있었는요, 가 있었는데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어, 이 미국에 왔다 가야 됩니다. 그래서 다시 중국 가는 그 비자를 미국에서 받았어야 돼요. 요즘은 한 십 년짜리를 주긴 하지만은 제가 있을 때는 일 년, 일 년밖에 안 줬어요. 그러니까 매번 와가지고 여기서 다시 비자를 신청하고 그리고 돌아가야 되는데, 한 번 올 때마다, 어, 왔다가 갈 때는요, 짐을 잔뜩 싸들고 가야 돼요. 왜냐면은 거기 없는 것이 여기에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하여튼 뭐든지 싸가지고 가려면은 짐 보따리가 얼마나 많은지, 하, 맨날 공항에서 어떤 사람이 백 하나만 들 끌고 우아하게 다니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나도 언제나 저렇게 우아하게 한번 다녀볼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 여행 다니려면요, 될 수 있는 대로 짐을 간단하게 꾸려가지고 다녀야 되는 거죠.
어느 집사님이 여행을 하다가 잘 아는 목사님 댁을 한번 방문하게 됐습니다. 근데 이 목사님이 참 아주 유명하고 어, 그 당시 아주 큰 교회를 어, 목회하는 그런 목사님이세요. 그 집에 딱 들어가 보니까 놀란 거예요. 가구도 별로 없고 지 있는 가구라는 게 그냥 허스름한 그런 가구만 몇 개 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집사님이 깜짝 놀라가지고, 목사님, 목사님이 이렇게 유명하신 분이고 이렇게 큰 교회를 하시는 목사님이 세간살이가 별로 없네요. 어떻게 이렇게 사십니까? 이렇게 물었어요. 그때 목사님이 그 집사님에게 되묻습니다. 집사님은 어떻게 세간살이도 없이 이렇게 오셨습니까? <laughs> 그러니까 아, 저야 길 가는 나그네 아닙니까? 그랬더니 목사님이 하는 말씀이, 집사님, 나도 인생길에, 인생길에 나그네일 뿐입니다. 뭐 그렇게 많이 우리가 가지고 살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여러분의 인생길에 얼마나 짐이 많습니까? 네? 여러분의 집에 얼마나 많은 어? 짐들이 있습니까? 한번 짐을 정리하려고 그러면요, 정신을 못 차려요. 하여튼 garage sale을 몇 번씩 해야 할 만큼 계속 쌓아두고 계시는데, 여러분, 그거 다 쌓아주고 가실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간편하게 우리가 인생길을 가야 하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의 욕심, 우리의 정욕, 우리의 명예, 우리가 다 내려놓고 우리가 가야 하는 것이요. 어떤 것이라도 우리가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생각하는 일에 방해가 된다고 하면은요, 과감하게 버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사 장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와요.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옛